몰디브 대학 리조트학과를 입학 축하드립니다. 보통 라군이라고 하면 수심이 얕고 넓은 바다를 가리키는 말이며 샬라샬라 정의가 있지만 그냥 간단히 말해서 넓고 펼쳐진 얕은 바다에 산호들이 죽어 하얀 가루로 변하며 그 가루들이 모이고 모여 에메랄드 빛깔의 멋진 몰디브 바다색을 의미하는 거죠. 라군의 장점이라면 얕은 수심에서 물놀이 하기가 좋으며 두 번째로 에메랄드 바다에서 사진 찍기가 좋습니다. 단점이라면 산호에서 서식할 수 있는 물고기가 없기 때문에 스노클링 하기가 안 좋죠. 그냥 아무것도 없는 바다인 거예요. 선생님! 대부분 리조트는 액티비티 센터를 지니고 있어서 추가 비용 내고 산호가 많은 지역에서 스노클링을 할 수 있잖아요! 저희는 인생샷이 중요해요! 라군 갈래요! 수중 환경은 라군과는 반대의 개념인 거죠. 간단하게 산호가 많아서 주변에 서식하는 다양한 물고기들이 많은 곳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이빙, 스노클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수중환경 쪽으로 가셔야 되는 거죠. 단점이라면 라군과 반대로 수심이 깊어서 초보자분들이 물놀이 하기엔 적합하지 않으며 라군의 에메랄드빛 바다를 못 볼 수도 있는 거죠. 선생님! 가서 물놀이가 대부분인데 물고기가 없으면 어떻게 해요? 스노클링을 할 때마다 돈 내야 된다고요? 라군과 수중환경 적합한 곳으로 갈래요! 실제로 이동시간이 긴 곳을 피하고 가까운 곳으로 가시는 분들은 많이 봤지만 수중환경 빼고 라군만 좋은 곳 갈래요 하시는 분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대부분 수중환경 좋은 곳 또는 수중환경과 라군이 적절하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많이들 알아보십니다. 편집은 참 힘이 들지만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좋댓구 부탁드립니다. 좋댓구는 좋아요, 댓글, 구독을 의미합니다. 감사합니다.